이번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 케이비에스 청주방송총국이 마련한 신년기획 대담 충북 단체장에게 듣는다 순서입니다. 오늘은 송기섭 진천군수 모시고 올해 진천군의 발전 계획과 주요 현안에 대해 윤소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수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진천군의 올해 시정 방향과 역점 사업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활력 있는 경제 도시입니다. 올해를 포함해서 구 년 연속 투자 유치를 일조 원 이상 성공을 하며 앞으로 삼 년 기간 내에 칠천 자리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민이 만족하는 복지 도시를 위해서 차별적인 복지 서비스 제공으로 진천 특화형 복지 사업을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교육 특화 도시를 조성해서 문화 예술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면서 삶의 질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진천군은 높은 투자 유치 성과를 기록했는데요. 어느 정도인지 또 이런 성과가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우리 진천군은 지난해까지 팔 년 연속 투자 유치 매년 일조 원, 그리고 총 십이조 원 이상을 투자 유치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투자 유치로 최근 팔 년간 취업자 수 증가가 무려 만 오천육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이와 같이 진천군이 취업이 많이 되는 이유는 우리 진천군의 경제구조가 선순환적인 경제구조를 안정적으로 정착을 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투자 유치로 인해서 취업자 수가 증가하고 또한 인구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인구가 증가되면 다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대투자돼 갖고 다시 선순환적인 경제구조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선순환적인 지역 경제를 더욱 정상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단순 일자리 양보다 임금이나 복지 혜택이 좋은 양질의 일자리냐가 더 중요해 보이는데요. 진천군의 상황은 어떨까요?
저는 국민에 대한 최고의 복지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천군 관내는 대규모 기업과 우량기업이 많이 유치가 되었습니다. 진천군 관내 근로자의 평균 임금은 약 삼천칠백이만 원 정도로 전국 최고 상위권입니다. 지난 육 년간 무려 팔백구십이만 원의 급여가 올라서 급여 증가율은 전국 일 위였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진천군이 우량기업이 많이 있다는 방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진천군의 경제 발전을 해서 제조업 위주로 되어 있는 산업의 패러다임을 좀 더 다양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량기업을 지속적으로 유치를 하는 한편 관광, 금융, 물류, 서비스업에 대해서도 경쟁력을 더욱 강화를 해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수도권 중에서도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찾아오는 분들이 많다는 건데 공동주택 같은 생활공간이 충분히 마련돼 있는지 궁금합니다.
진천군은 최근 경기 침체 등으로 교성지구 택지개발 사업이나 성석 신도시 개발 사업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 행정적인 지원 또 여러 가지 준공과 입주에 힘써갖고 올해 진천군의 한 오천여 아파트를 준공하고 입주를 시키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진천군에서 하고 있는 도시개발 사업을 조속히 준공해서 진천읍을 중심으로 일만 세대의 공공주택을 공급해서 진천시 승격을 견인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 문화예술, 또 편의시설, 도시 인프라 등을 확대해갖고 정주 여건 개선을 확실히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도농 복합도시지만 산업적인 부분에 비해 농업 경쟁력은 약한 것 같습니다. 관련한 고민 있으실까요?
아, 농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실시하는 기업 세수를 농민한테 환원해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산 지원을 더욱 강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의 소득 증대를 해서 스마트팜 사업도 확대를 하는 한편 생거진천 쌀의 명품화를 강력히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농업을 발전시켜 제조업과 함께 진천 경제를 뒷받침하는 산업구조를 이룰 수 있도록 도농 복합도시 조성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군수님이 그리고 계신 진천군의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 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타 지역에서 진천군의 변화, 발전상에 대해서 많은 칭찬을 듣고 있습니다. 진천군의 지역 발전과 인구 증가에 대한 좋은 평가를 듣는 것도 기분이 좋지만은 진천군이 하면은 뭔가 다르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진천군이 변화, 혁신을 주도하고 충북의 발전을 견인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더욱 기분이 좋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진천군의 군정은 창의와 감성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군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철도와 인구, 경제의 기적을 바탕으로 진천군이 모두가 행복한 으뜸 도시 생거진천시로 승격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성공 신화를 만들어가는데 국민 여러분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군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